안녕하십니까? 서준전기 더 스마트 타임스위치 앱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앱 실행 후 기기 찾기를 눌러 기기를 선택해주세요. 기기를 선택한 후 자동 켜짐 꺼짐을 선택하여 동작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상단 우측 타이머 선택을 눌러 원하는 타이머를 선택해주세요. 타임 스위치는 켜짐과 꺼짐의 시간과 요일을 설정한 후 사용할 수 있으며 설정된 시간을 1초 이상 길게 터치하면 시작과 종료의 연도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동작 모드 옆 설정 추가를 눌러 최대 76차까지 설정을 추가할 수 있으며 앱 하단 설정 배열 변경 버튼을 눌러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일출, 일몰 타임 스위치는 일출 또는 일몰의 전부 3시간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별도의 시간을 설정하여 켜고 끄고 할 수 있습니다. 설정된 시간을 1초 이상 길게 터치하여 시작과 종료의 연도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된 시간은 목록 우측을 눌러 각각 활성 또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반복 타이머 중 무한 반복 타임 스위치는 켜짐과 꺼짐을 주기를 선택하여 켜짐, 꺼짐을 반복할 수 있으며 즉시 실행과 지연 실행 중 선택 가능합니다. 정수 반복 타임 스위치의 경우 설정된 횟수만큼 켜짐 주기와 꺼짐 주기 안에서 반복합니다. 또한 즉시 실행과 요일과 시간 설정이 가능한 매주 예약이 있습니다. 정수 반복 타이머는 최대 7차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정시간 반복 타임 스위치는 시작과 종료의 시간, 요일을 설정하여 켜짐과 꺼짐 주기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. 정시간 반복 타임 스위치는 최대 7차까지 설정 가능합니다. 산업용 타이머 중 T1 on 타임 스위치는 설정 시간이 경과 후 전기기기를 켤 수 있습니다. T1 on T2 off 타임 스위치의 경우 설정 시간 경과 후 기기를 켜고 설정 시간 경과 후 기기를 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T1 off 타임 스위치는 기기를 즉시 켜고 설정 시간이 경과한 후 기기가 꺼집니다. 이상으로 더 스마트 타임 스위치 앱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